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남 진주 유튜브 컨텐츠 제작소 진주특별시의 지은입니다. 오늘은 한 번 겪으면 밤이고 낮이고 온종일 두근두근해서 밤잠 설치는 스킨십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남녀 관계에서만큼은 백 번의 말보다 스킨십 한 방이 더 효과 직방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저도 잔말 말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한 번 당하면 헤어나오기 힘든 스킨십 네 가지. 고고! 첫 번째, 상남자 포옹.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안아주는 게 아니라 파워 있게 빈틈없이 꽉 안아주는 건데요. 특히 여자가 힘들어서 우울해하고 있을 때 어떤 위로의 말보다 이 꽉 안아주는 포옹 한 번이 훨씬 더 효과적이랍니다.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드라마에서 보면 저 멀리서부터 막 뛰어와가지고 여자를 안은 다음 빙글빙글 도는 거. 이거 이거 로망인 여성분들 꽤 많습니다. 오늘부터 어떻게 체력관리 들어가나요? 두 번째, 이마 뽀뽀. 남성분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은근 이마 뽀뽀가 여친의 마음을 아주 두근두근 설레게 한다는 사실. 뭔가 진한 스킨십도 아닌데 남친이 이마에 뽀뽀를 하면 기분이 묘하단 말이죠. 볼과 입술이랑은 느낌이 전혀 다르다니까요. 여친과 같이 누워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눈이 마주친 그 순간 여친의 이마에 뽀뽀를 쪽 해보세요. 서로 간의 애정이 한껏 더 무르익을 거예요. 아, 물론 앙드레 김 피날레 포즈는 아니고요. <laughs> 박나래 씨와 기안팔사의 그 이마 키스는 아닙니다. 세 번째, 손깍지끼기. 이상하게 그냥 손을 잡는 것보다 손깍지 끼는 게 뭔가 더 소중하고 애틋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특히 여자가 먼저 손을 잡을 때 남자가 다시 깍지 껴서 손 잡는 거. 하, 아니, 이게 뭐라고 또 세상 그렇게 설렙니다. 그러니 자, 남자분들은 메모. <laughs> 여자친구가 손을 잡으면 깍지를 낀다. 오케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해야 하는 거 아시죠? 네 번째, 훅 들어오는 백허그. 백허그는 정말 말만 들어도 설레는 것 같아요.
요 back hug의 묘미는 바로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훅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허그라도 이 back hug가 두 배는 더 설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킨십 중에 하나라는 사실. 아마 오늘 알려드리는 스킨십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한 번 당하면 좀처럼 헤어나오기 힘든 스킨십 네 가지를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 말만 했는데도 제가 막 설레고 콩닥콩닥 하네요. 오늘 내용은 남자가 여자한테 했을 때 몽글몽글 두근두근 스킨십이었는데요. 우리 남성분들은 어떤 스킨십에서 심장이 쿵 하시나요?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유바!